안녕하십니까, 소주장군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매개변수 변경하는 걸 해볼까 합니다. 매개변수 변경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걸로 한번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이 API를 다룰 때 단위가 밀리미터 단위가 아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좀 많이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지금 간단하게 해볼 거는 지금 보이시는 이 벽의 객체의 미연결 높이를 8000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매개 변수를 4000으로 바꿀 겁니다. 간단하게 매개 변수를 불러오고 매개 변수를 변경하는 거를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준비된 상황은 element 지금 선택을 했고요. Python으로 element를 넘겼습니다. 그리고 Python 기본 상태고 일단 reference 추가를 하겠습니다. 제가 벽 만들 때 추가했던 기본적인 사항들 혹시 가지고 있으시면 그냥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더 이상 이 reference 추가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계속 그냥 붙여 넣으셔도 되는 거니까 혹시나 제가 reference 특이한 걸 추가하게 되면 그때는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맨 처음에 여기서 밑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입력 포트에서 입력을 받아야겠죠. In 그냥 WALL로 받겠습니다. 맨 처음에 해야 될 건 unwrap element라는 걸 사용을 해서 0번 포트죠. 객체를 받아 드릴 겁니다. unwrap element라는 이건 어떤 내용이냐면 다이나모의 객체를 Revit API에 사용을 할 것이다 라는 걸 준비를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0번 포트에서 입력받은 이 WLL wall에 들어간 이 객체는 API에 사용할 거라는 걸 지금 변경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간단한 그 파라미터 가지고 오는 방법입니다. 높이값 가지고 와야죠. 아까 보셨던 여기 이 값, 미연결 높이. 그래서 저것을 저는 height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WLL 갖고 왔죠. WLL은 당연히 벽일 거고요. 자, 보시면 저번에 들어갔던 Revit API Docs라는 사이트에서 자, element 클래스가 지원하는 method가 뭐가 있는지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자, element method입니다. Revit DB 쪽에 element method, element method 클래스에서 element 지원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 중에 매개 변수를 가지고 오는 방법은 당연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get parameters 하면 당연히 포함되어 있는 매개 변수들을 다 가지고 오겠죠. 그렇지만 저는 정확하게 어떤 매개 변수를 가지고 올지 인지를 벌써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장 심플한 LookupParameter라는 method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LookupParameter는 LookupParameter라는 method를 호출하고 매개 변수의 이름을 string 형식으로 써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간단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LookupParameter 가로 열고 아까 미연결 높이죠. 자, 여기까지 하면 일단 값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잠시만요. 실행 한번 눌러보고 보시면 나온 값 한번 볼게요. 지금 이제 여기는 매개 변수를 불러온 상황이에요. 저는 근데 이 height에 값이 들어가길 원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미연결 높이 다음에 as 이 형식이 더블이죠. 숫자 더블 이런 식으로 끝까지 써주시면, 자, 실행하면 숫자형 값이 나옵니다. 그런데 보시면, 자, 저는 미연결 높이 이 매개 변수 값을 호출을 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26.247 어쩌고저쩌고 나왔어요. 분명히 여기서는 8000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이나모의 기본적인 노드를 사용해서 get parameter name이라고 노드 있으시잖아요. 그걸 쓰면 당연히 8000으로 옵니다. 그렇지만 이런 API를 사용해서 어떤 숫자형 값을 호출을 하게 되면 이 값의 단위가 피트로 나옵니다. 피트. 내부 이 숫자 단위가 피트예요. 각도는 라디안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저도 처음에 API를 접근을 할 때 이 값들이 정말 생뚱맞은 값이 나와서 좀 헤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Revit API를 가지고 파라미터라던가 이런 걸 호출을 하거나 세팅을 할 때는 API 쪽 내부적으로 피트 단위를 쓰고 있다라는 걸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이 값을 피트로 바꿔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걸 뭐 그냥 그 function으로 함수로 하나 선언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피트니까 밀리미터 단위로 바꾸면 되겠죠. 저희가 쓸. 그래서 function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쪽에 배치를 할게요. 설명 간단하게 드리면 function이고요. 함수죠. feet to mm이라고 해서 어떤 값을 던져주면 거기에 곱하기 304.8 곱하는 값을 전달을 해 줄 겁니다. 이게 피트를 밀리미터 단위로 바꾸는 거고요. 또 하나 준비한 건 이 반대의 경우도 당연히 있습니다. 또 하나 준비한 건, 자, 보시면 이제 이건 반대죠. 밀리미터를 피트 단위로 바꾸는 거. 해당 값에 곱하기 0.003280839, 이게 이제 밀리미터를 피트로 바꾸고 피트를 밀리미터로 바꾸는 간단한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걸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될 값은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H, C는 자, 이게 피트니까 여기 이렇게 하면 자, 8000 정확하게 나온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매개 변수를 가지고 오는 건 정말 간단한 LookupParameter라는 걸 가지고 내가 정확하게 가지고 올 파라미터의 이름을 알고 있으면 손쉽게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as double이라고 했는데 그 해당 매개 변수의 형식이 숫자이기 때문에 as double이라는 걸 한 거고요. 문자라면 as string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세팅을 하는 방법이에요. 이 LookupParameter 이걸 이쪽 구문을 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끝까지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그런데 일단 세팅하는 것까지 다시 한번 보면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일단 바로 세팅을 하면 안 되겠죠. 왜냐면은 미연결 높이 값이 바뀌어야 되니까. 자, 일단 그러니까 4000의 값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height 2라고 할 거고요. 이번에는 4000이라고 알고 있지만 이거를 Revit API 던져줘야 되니까 피트로 바꿔야겠죠. 그래서 mm2 feet 사용을 하고 여기는 당연히 4000 넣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거 값 한번 확인해 볼게요. 실행. 자, 뭔가 됐는데 이게 이제 피트 단위 4000이 피트 단위로 바뀌면 13.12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자, 이거를 제가 위에는 지금 확인을 한 거니까 이거 약간 위로 올리겠습니다. 이 height 2 값이 세팅될 매개 변수겠죠? 이렇게 해서 LookupParameter라는 걸로 불러올 수가 있었습니다. 값을요. 이제 바로 세팅을 그냥 걸겠습니다. As double이라는 거를 하면 값을 가지고 오는 건데 여기서 바로 그냥 set method를 사용을 하시면 바로 해당 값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꾸게 되면 최종 wall 2겠죠? 네. 이렇게 바꾸게 되면 이 매개 변수를 가지고 와서 바로 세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wall 2 이렇게 실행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에러 나는 이유는 저번에 설명을 드렸어요. API에서 그동안은 이 transaction을 상관을 안 했다가 API를 사용을 하면 프로젝트의 어떤 값이 변하거나 뭔가 생성이 된다던가 변경이 일어나면 transaction을 줘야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transaction이 들어가야 될 구간은 여기와 여기겠죠? 이렇게 좀 정리 좀 하겠습니다. 이쪽 구문에서 프로젝트의 변경사항이 발생을 하니까 위아래 이렇게 transaction을 열고 닫아줬습니다. 다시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문제없이 실행된 거 보이시죠? 그리고 보시면 4000으로 변경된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 이 중요한 내용은 간단한 이 LookupParameter라는 method를 사용을 해서 가지고 올 수가 있다라는 것과 바로 set이라는 method를 사용을 해서 값을 바로 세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숫자형 API를 사용해서 숫자를 컨트롤 할 때는 항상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피트를 밀리미터로 바꾼다던가 밀리미터를 피트로 바꾸는 이 작업이 항상 있어야 한다라는 거. 그래서 뭐지, 원치 않는 이 값으로 변경되는 걸 막아야 합니다. 네, 이 부분을 모르게 되면 예, 원치 않는 좌표라던가 크기로 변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PI는 피트 단위를 사용을 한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 제가 다음에는 다른 예제로 다른 걸 한번 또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